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 아셨습니다. 자, 클라톤입니다. 1, 2, 3, 4, 5 중에서 클라톤 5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레드 색상으로 했는데요. 정말 이쁘죠? 자, 그리고 이 차는 우리께서 배터리를 가오능, 자, 가오능 배터리를 하셨고요. BB까지 자, 서비스로 다 됐습니다. 자, 전원 연결하실 때는요, 여기 보시면 두 개 연결하시고 나중에 천천히 하시다면 요거를 중간을 젠더를 끼시면 3셀로만 하시는데 지금은 직렬로 3셀 3셀에서 총 6셀 22.2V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벨크로 잘 이용하시고요. 자, 전동기부터 먼저 키신데 뒤쪽에 보시면 여기 좀 좁아요. 이렇게 좀 이렇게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키면은 여기 보시면 스위치 있습니다. 아, 스위치 아니라 버튼식이죠. 이 버튼 누를게요. 누르시면 불이 쫙 들어오죠. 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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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우. 이거 저녁에 보면은 예술이에요. 저녁에 보면 예술적 감각이 끝내주죠. 자, 거의 뭐 우주선이 땅바닥에 쫙 깔리는 것 같이 쫙 갑니다. 자, 배터리, 그 다음에 모터 변속기 서보까지 빨라요. 메탈기어 서보. 자, 땡입니다. 아, 브레이크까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님께서는 진짜로 아까 엘리트 교육을 받았나요? 그쵸. 처음에 A3부터 해가지고 A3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104009라고 있어요. 104009가 지금 하부스키도 나왔군요. 메탈 옵션. 요것도 하시고, 그 다음에 앞에 범퍼도 있어요. 범퍼. 자, 104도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범퍼, 14001 범퍼도 있어요. 자, 범퍼까지 하셔가지고, 정말로 W2주 다음에 클라톤이 넘어가는 아주 바람직한 그런 순서대로 지금 점점 점점 회원님도 업그레이드되고 차도 업그레이드되고, 자, 인생 자체가 업그레이드 life, RC life. <laughs> 그쵸? 예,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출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재밌는 RC 하시면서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해보시고요. 나중에 뭐 튜닝한다 그러면 좀 아쉬운 게 사실은 여기 LED 전선을 뽑아놨는데 여기 보시면 하나 전선 남죠. 쿨링 팬이요. Cooling fan. Cooling fan 안 하셨는데요. 나중에 필요해서 쿨링 팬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광역시 연수구로 출발. 이렇게 바디핀은 이렇게 꽂으면 되겠습니다. 출고.